안녕 아들. 오늘은 퇴근길에 만나는 잔소리입니다. 오늘 다른 때보다 좀 일찍 나오긴 했는데 음, 그래도 해가 많이 길어진 요즘입니다. 오늘은 건강 얘기일 수도 있고 어, 그 중에서도 자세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. 근데 아빠가 이십, 삼십 대 때는 못 느꼈던 고민이 하나 있거든. 그게 뭐냐면 일단 몸뚱이에 대한 <laughs> 이야기야. 그러니까 아빠는 아빠가 건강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인생을 살았을 거 아니야. 이십, 삼십 대 때는 그래도 운동도 좋아하고 먹기도 잘 먹고 살집도 단단하고, 그래서 아빠는 정말 계속 계속 건강할 줄 알았지. 그- 그렇다고 해서 아빠가 뭐 어디가 지금 죽을 만큼 아프다는 건 아니지만 어, 그때는 고민하지 않았던 컨디션이나 통증, 어, 이런 것들이 좀 있더라고. 그리고 아빠 주변에 아빠 나이대 친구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어딘가 아프지 않은 사람들이 이제 없더라고. 그 중에서 가장 많은 게 디스크와 관련된 내용이더라고. 목 디스크, 허리 디스크, 그리고 뭐 관절, 뭐 무릎이나 팔꿈치 이런 곳들의 통증을 이야기하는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. 아빠도 목 디스크가 있기는 한데 아빠도 이제 꾸준히 관리도 하고 조심도 하고 운동도 하고 있는 상황이야. 젊었을 때는 자고 일어나면 몸이 좀 말끔했다? 그 전날 심한 운동을 하거나 그 전날 좀 무리를 했더라도 개운하게 잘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어제 아팠던 곳이 어- 어디였지? 할 정도로 아침에 일어나면 좋은 컨디션으로 깨곤 했는데 지금은 안 아프던 곳이 자고 일어나면 아파. 그래서 이제 나이가 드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원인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자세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서 아빠가 책상에 앉아서 일을 할 때 자세라든지 티비를 보고 게임을 할 때 자세라든지 잠잘 때의 자세라든지 그리고 걸을 때의 자세라든지 이런 잘못된 자세들을 가지고 젊은 시절을 살아오니까 이제 지금 어, 통증이 오고 문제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. 아빠도 어떤 자세가 가장 올바르고 어떤 자세가 가장 몸에 좋은 자세인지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 몰라. 최근에 아빠도 바르게 걷는 방법, 목이 아플 때 어, 의사 선생님한테 들었던 올바른 자세, 스트레칭 방법 이런 것들을 들어서 조금은 이제 알게 되어 가는 과정인 것 같거든. 그래서 아빠가 여기서 뭘 하지 마라, 뭘 어떻게 해라 라고 알려주는 것보다 한번 고민을 해보고 찾아봤으면 좋겠어. 그리고 그 올바른 자세를 내 몸이 지금 아무렇지 않다고 해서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지 말고 정말 중요한, 정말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고 의도적으로 그 자세를 고치고 바로 할 수 있도록 신경을 썼으면 좋겠어. 아빠가 주변에서 느끼는 참 안타까운 일이 뭐냐면, 아픈 부위를 이제 안 아프게 치료를 해야 하잖아. 근데 그 치료를 하려면 뭘 해야 되지? 어, 그에 알맞는 운동을 해야 돼. 근데 그 운동을 하려면 또 안 아픈 몸을 <laughs> 가지고 있어야 되더라고. 어, 너 아픈데 운동 왜 안 해? 라고 물어봤을 때 답변은 이거야. 아파서 운동을 또 못해. 그러다 보니까 약으로 자꾸 버티려고 하고 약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더라고. 그런데 약은 통증을 숨겨주는 약들이 많지 그 근본적인 치료를 해주는 약들은 많지 않은 것 같아. 그렇다 보니까 젊었을 때, 어, 아빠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정말 간절하게 얘기하는 거야. 어, 정말 젊었을 때 내 몸에 대한 걱정, 그리고 내 몸에 대한 관심, 내 몸에 대한 사랑을 해줬으면 좋겠어. 아빠도 지금부터라도 좋은 자세를 가지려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. 올바른 자세 중요하게 생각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한 가지 더는 올바른 자세에서 자신감과 당당함도 같이 나오게 되는 것 같아. 오늘도 바른 자세로 바른 생각하는 아들이 됐으면 좋겠다. 아빠의 잔소리는 오늘 여기까지.